Colors in the dark.
안 돼요! 나 거의 뭐 지금 담배 한 20년 동안 빡빡빡빡 피다가 지금 나 지금 담배 20년 동안 빡빡빡빡빡 피다가 지금 금연 한 3일차 된 사람 같아. 제가 물론 담배를 펴본 적은 없지만, 예? 제가 물론 담배를 펴본 적은 없지만 한 20년 동안 담배 빡빡빡빡빡 막 하루에 한 두세 갑씩 피다가 금연해야지 하고 금연한 지 한 3일차쯤 돼가지고 <laughs> 달달달달달 손 떨리면서 지금 멈춘 그 느낌이거든요. 후.
도망가자.
후, 후. 안 돼요, 안 돼요. 진짜, 진짜, 진짜 1절만 들어야 돼. 금연 중이야. 나 금연 <laughs> 중이야. 나 꼴찌였다가 <laughs> 나 금연 중이야.
たんだ。音がしたから。
완곡이었잖아. 어? 금연 0일차. 오늘부터 금연 1일차입니다.